장마가 끝나고 본격적인 폭염이 시작됐는데요. 더위 피해를 줄이기 위해 지자체마다 대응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고양시의 폭염 대책은 무엇인지 전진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연일 이어지는 무더위에 특히 취약한 어르신들, 여름나기에 조금이나마 도움되길 바라는 마음이 전달됐습니다. 후원받은 삼베 원단으로 고양 시니어클럽에서 제작한 이불 1000세트와 선풍기 300대가 고양시 취약계층 어르신 1,300가구에 지원됐습니다.
삼베 이불을 만들 수 있는 좋은 또 봉사자분들이 계셔서 그걸 통해서 삼베 이불을 만들게 되었고요. 그걸 어르신들이 여름 나기에 아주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아서 전달하게 되었습니다.
달아오른 지표면 식히기엔 물만한 게 없습니다. 살수차 16대를 운영하고 야외 분수대 49곳도 가동합니다. 화정역 앞 도로 200m 구간에는 자동 물분사 시설을 운영합니다. 일대 유출 지하수를 활용해 하루 4번씩 물을 뿌리는데 폭염특보가 발령되면 1시간 단위로 횟수를 더 늘립니다.
저희가 모니터링한 결과 평균 노면 온도 50도 이상 올라가는데요. 거기에 평균 20도 이상 온도 저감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잠시나마 더위를 피할 그늘막과 쉼터도 필수입니다. 땡볕이 내리쬐는 화정역 광장과 일산문화공원에 보행자들을 위한 100m 길이 그늘막이 설치됐고 주요 교차로 등엔 파라솔 형태 그늘막을 600여 개 펼쳤습니다. 고양시는 무더위 쉼터 161개와 정자 등 야외 28곳에도 그늘 쉼터를 운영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진아입니다.